안녕하세요. 평범한 대비 유선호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그 영상 찍어서 공략 올렸던 달라지는 것들에 이어서 이번에는 긴 어둠을 지나 전투를 공략할 건데요. 이 전투의 특징은 한 3000 골드가량 달라지는 것들에 비해서 최종 골드가 적은데, 문제는 달라지는 것들은 낙원석 획득인데 비해 여기는 개인 장비 보호예요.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골드를 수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 단점은 보스가 좀 어렵다는 거랑 잡몹들이 더 체계적으로 어렵다는 것들이 있는데, 그리고 전투 시간이 얘가 좀 더 길어요. 대신에 그 중간 맵 같은 게 이제 랜덤하지가 않아가지고 빌드를 한번 짜놓으면 굉장히 쉽게 적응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직접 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 전투에 들어가기 앞서서 설명해 드릴 게 있는데, 여기는 저번에 찍었던 것도 고양이를 많이 쓰긴 하지만 여기는 고양이가 진짜 필수라고 할 정도로 SP 모으는데 신경을 써야 합니다. 보스방 가서 SP가 모자랄 수도 있기 때문에 먼저 마법을 다 차징해 주시고, 그렘린 펫이 있으시면 아직 꺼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 왼쪽에 와서 불 3을 써줍니다. 그리고 여기 빙결 2차지 써서 둘 다 잡아주시고, 안 죽으면은 매직으로 한 방씩 날려서 죽여도 됩니다. 얘한테 전기마법 하나 쓰면은 이제 111 스택이에요, mastery들이. 여기에서 3, 셋 다 날라가요. 여기서 맨 왼쪽에한테 전기 2차지, 여기 얘네가 달려와요. 빙결 2차지. 1stack이었어서 이 빙결이 좀 세거든요. 그래서 수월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렘린 소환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연습 당겨주시고, 불 2stack, 전기 2stack이에요 지금. 그래서 점화 붙여주고 전기 4차징 쓰면은 얘 곧 죽어요. 안 죽어도 좀만 건드려주면 죽습니다. 죽었죠, 대머리. 대머리 앞에 서실 때 그 대머리 뒤에 있는 코볼트 궁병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대머리를 방패 삼아서 그 탄환을 막아주셔야 됩니다. 나머지는 자폭맨을 잘 다루면 이제 창병을 아주 쉽게 처치할 수 있는데, 그거는 좀 운이 좀 필요하고요. 창병들이 좀 딴짓할 수 있어가지고. 아이고, 얘네 빨리 처치해야 되는데.
됐다. 이렇게 자폭맨들이 총병을 알아서 다 제거해주기 때문에 자폭맨이 자폭하기 전에 총병들을 두 마리 미리 제거해두면은 총병이 또 리필 되는데 그거를 자폭맨이 다 알아서 처리해줍니다. 여기 연집 당겨주시고 고양이 이제 쿨 타임 됐어요. 고양이 써주시고 얘네 불삼. 여기 루미나리 확률적으로 있어요. 여기 벽에 붙으면은 쟤네가 사거리 바깥이라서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 연집 당겨주시고 달려가서 공격 2차지. 그럼 둘 다 죽어요. 자폭맨이 저기서 죽었으면은 그냥 얘네한테 파볼 2개, 아니 파볼 2차징. 만약에 그 뭐지? 만약에 자폭맨이 저기서 자폭하지 않고 저한테 달려왔다. 그럼 궁병 옆에 계속 붙어 계시다가 그래서 이 자폭을 하면 궁병들을 알아서 죽여줘요. 자, 아까 미리 연집 당겼던 걸로 연집 2연속 타이밍에 대머리를 전기 4차징이랑 불4로 지져서 죽여서 바로 통과했습니다. 아까 거기는 대머리만 죽이면 바로 통과가 돼요. 자, 여기 오시면은 거미들 다 무시해 주시고 얘부터 파볼, 고블린 창병들 살짝 기다려 주시고 불3. 다 안 죽어요. 웬만하면 다 안 죽어요. 얘네가 좀 많이 산계에 있어가지고 많이 죽일 수 있을 정도로만 죽여줍니다. 그리고 제 기억이 맞다면 그렘린 아까 죽었었는데 눌러주시고 자폭맨 있는 곳에서는, 여기는 여기 기다리시면은 얘가 자폭하면서 총병들이 다 나가 떨어집니다. 그 자폭맨 옆까지 가야 걔네가 리젠드. 얘네는 잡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코볼트 아까 전사 두 마리 있던 거 보셨죠? 얘네 두 마리만 잡으면 여기를 통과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나 쉴드는 유지하셔야 됩니다. 이제 SP 남은 거랑 그 뭐지? 고양이 있는 거 보니까 좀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퍼플 날려주시고, 아이고, 얘한테 오셔서 매직에로 한 발, 그리고 여기서 레이즈. 왜 잡몹이 3마리 있는데 레이즈를 벌써 쓰느냐? 여기는 잡몹이 2마리만 남아도 보스가 나옵니다. 자, 패턴을 잘 보셨다가 점프해서 오면은 딱히 위험하지 않아요. 이거 한번 긁히면 거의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연습 한번 써주시고, 만약에 바닥을 슬라이딩 하면서 온다, 이렇게 그러면은 매우 위험한 패턴이니까 불이 나게 도망가시면 됩니다. 자, 항상 하던 콤보 붙어서 참고로 그 바닥 슬라이딩에서 오는 패턴은 매우 위험한 대신에 제가 얘 두 번 이상 쓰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쿨타임제 기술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자, 이제 슬슬 끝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하면 꽤 깔끔한 빌드대로 진행이 됐습니다. 깜짝이야, 추가코어 없는 줄 알았네. 이제 20일 남았지. 자, 여기서는 가벼운 전승속 조각이 나옵니다. 가벼운 전승속 조각의 특징은 최하옵이 주황색 최하옵이 가장 뜰 확률이 높고요. 엄청 높아요. 그 매물 보면 아시겠지만은 그리고 아까 보상 골드 보셨으면은 75,600 골드를 아주 안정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낙원석 획득의 경우에는 그게 운빨이기 때문에 못 얻는 경우가 많고, 특히 기사를 돌리면은 거의 58,000 골드를 확정으로 얻는다고 보셔야 되거든요. 근데 얘의 경우에는 개인 장비 보존만 하시면 되고 일반 공격 처치만 하면은 75,000. 그리고 여러가지 설명해 드릴 게 그 가벼운 전승석 조각이 나오는데 여기 주황색의 경우에는 최하옵이 가장 잘 나오고 그것도 이제 가격이 1200밖에 안 하는 단점이 있어요. 주황색으로는 좀 안 좋은 곳이긴 한데, 근데 치명적인 장점이 있는 게 가벼운 전승석 조각 보라색 최상옵이 주황색 최하옵하고 옵션이 똑같기 때문에 그게 가격이 좀 셉니다. 그래서 200 해요. 200만. 보라색 최상옵 하나 200 정도 하는데 한 50판 돌면 한 개 나오니까 거의 한 40판 돌았을 때 한 3, 보상 골드로만 300만 먹고 들어가는데, 거기서 만약에 가벼운 전승속 최상옵이 나오면은 200만 더해서 500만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